자, 다시 이곳은 WCG 2007 GrandFinal 펼쳐지고 있는 시애틀 캐스터필드 특설 경기장입니다. 자, 이제 오늘 스타크래프트 16강 두 번째 경기 우리 송병구 선수의 대결이 이어질 텐데, 일단 마재윤 올라갔고요. 또 좋은 소식도 있고 또 안타까운 소식도 있어요.
예, 진영수 선수가 역시 또 필리핀 선수를 2대0으로 물리치고 8강에 진출했다는 좋은 소식 일단 알려드려야겠는데 한 가지 아쉬운 소식은 송병구 선수가 여기서 16강을 통과하게 되면 8강에서 진영수 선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예.
또 하나는 이제 워크래프트 3 부문인데 이성덕 선수가 중국의 시아오티를 만났었거든요. 16강에서 대진표상. 아, 그런데 저희는 이 무대에서 이 경기 진행하는 동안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2패로 탈락했다고 합니다.
네. 사실 그 조별 그 플레이어를 1위로 통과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성덕 선수에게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여기서 그냥 무너지고 말았어요.
예, 뭐 확실히 워크래프트 3의 경우에는 뭐 스타크래프트와는 달리 뭐 세계적으로 실력들이 좀 평준화가 되어 있고 세계의 벽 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중국 뭐 등등 다른 나라 선수들의 기량이 뛰어납니다. 예.
네, 이제 장재호 선수 하나 남았죠.
네.
말씀드린 바와 같이 StarCraft 이제 뭐 송병구 선수가 대결하는데, 송병구 선수 경기 중계하면 좋은 일밖에 안 생길 거예요. 하지만 여천행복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두터운 세계의 벽을 우리 선수들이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힘겨운 싸움하고 있거든요. 새벽이고 이런 시간입니다. 팬 여러분의 적극적인 그 응원이 정말 필요한 그런 시점이에요.
그렇죠. 예. 워크래프트 3 안드로장만 믿습니다. 안드로장만. 예.
네, 이제 진짜 안드로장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카운터 스트라이크 우리의 이스트로 팀이라든가 아니면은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강병구 선수, 그리고 여러 DOA나 뭐 기어서브의 우리 출전 선수들, 백영현 선수라든가 레드퍼스팀도 좋은 모습 펼쳐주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스타로 돌아가서 우리 송병구 선수.
<laughs> 예.
송병구 선수가 어제, 아니 송병구가 왜 재경기 재재경기 하느냐, 이 송병구 실력 다 빠진 거냐, 이거 참 어떻게 된 겁니까 어제?
예. 예, 한국에서 어떤 매체를 통해서 결과만 접한 분들은 많은 의문을 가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송병구 선수가 조 2위가 되어서 진영수 선수와 4강에서 맞붙게 되기를, 그런 대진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
네.
정말 엄청나게 노력을 했어요.
와중에 재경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선수에게 송병구 선수에 이어서 어떤 그 조에서 두 번째로 실력 있는 우크라이나 선수에게 몇 번을 져줬습니다. 숱하게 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우크라이나 선수는 러시아 선수와 동반 진출하기 위해서 러시아 같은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선수들이죠. 둘이서 짜고 우크라이나 선수가 러시아 선수에게 계속 져줬어요.
1승 1패 계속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 차례나 재경기를 했고 어쩔 수 없이 조 1위를 할 수밖에 없는 결과입니다.
예. 예. 마지막에 이제 송병구 선수가 짜증나서 둘 다 이겨버렸어요.
네.
네.
그러니까 실력으로 뭐 1위, 2위 맘대로 쓰는 거는데, 3명이 재경기하는데 2명이 서로 이렇게 밀어주게 하니까 송병구 어쩔 수 다 이겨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예. 그러나 뭐 밀어주기로 하고 있는 그 두 선수를 또 너무 또 탓할 수는 없는 게, 예.
아, 네. 뭐 그 선수들은 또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또 생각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재밌었던 거는
송병구 선수 역시 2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 거였으니까요.
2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도 했고 한 번씩은 이기니까 그게 아, 우리가 진짜로 한국 선수를 이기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다고 해요.
예.
네.
예, 그 우크라이나 선수는 자기 실력이 굉장히 뛰어난 줄 알고 굉장히 기뻐했다고 합니다만 참 사실은 송병구 선수가 다 져준 거였어요.
네. 아무튼 그 송병구 선수의 지금 어제 그 재경기, 저희도 아주 그냥 좀 화났기 때문에 그 말씀 길게 전해드렸습니다만은, 자, 이번 경기는 이제 그리스 선수와 대결하게 됩니다. 어떤 경기일지 가겠습니다.
네, 이제 16강 송병구 선수의 경기입니다. 상대는 이제 그리스의 니콜라스 선수고요. 오늘 이기면 8강에서 진영수랑 송병구가 붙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이 안타까운 그 사연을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제 선수 소개도 제대로 못했습니다만, 예, 니콜라스 콘스탄타키스, 예, 이 선수는 국적은 그리스고, 그리고 테란 유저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예, 또 이제 적으로 나오네요.
그렇죠.
네.
외국 선수들은 선택 랜덤인 경우가 많아요. 프로토스는 저그를 고르는 식으로 말이죠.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뭐 상대가 뭐 저그 프로토스가 뭐가 뭐 그냥 난 진짜 랜덤이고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예.
송병구 바로 제압하고 진영수와 멋진 경기 하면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 거 진영수는 송병구든 원 없이 경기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우리의 송병구 선수의 진영입니다. 맵은 신백두대간이고요. 위쪽 이제 프로토스로 경기를 합니다. 자, 송병구 어제 재경기, 재재경기, 재재, 재경기 상대 선수들이 그냥 서로 밀어주고 막 땡겨주고 하느라고 상당히 고생했는데 오늘 좋은 경기 펼쳐주리라 믿고요. 이에 맞서는 그리스 선수예요. 적으로 선택했습니다.
예, 그리스 선수 원래는 테란인데, 테란으로는 송병구 선수를 이기는 것은 불가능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일단 적으로 맞서고 있는데, 예, 뭐 그렇다고 뭐 달라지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건 일반적인 거예요.
<laughs>
테란 뭐 프로토스 상대로 저그가 세고 테란 상대로 그거 깨진 지가 언제입니까?
네, 정말 우리나라 선수들은 어떤 상황에서든 적응력이 빠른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예선을 이 맵들에서 안 해가지고 맵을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와서 많이 불안해했었거든요.
네.
예,
자, 우리 한국의 지금 선수들을 응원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큰 태극기, 작은 태극기 아주 뭐 그냥 신나게 보고 계세요. 스타크래프트는 좋은 일만 계속 있을 겁니다.
예, 외국에서, 예, 뭐 공부도 하고 생활도 하고 이런 그 어린, 예, 한국인 2세 내지는, 공부하러 온 한국인들, 이런 어린 소년들로 생각이 되는데, 그런 소년들 앞에서 자랑스럽게 한국 선수들이 금메달을 따는 모습을 선물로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럼요. 일단 마재윤 선수가 아주 여기 응원하러 오신 분들 기사리셨어요. 그냥 뭐 상대가 안 되죠. 완전히 밀어버리니까요.
그렇습니다.
근데 네.
스타는 정말 최강이구나 이런 생각을 할 테고, 속속들이 이제 스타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장난 아닌데 하면서 금메달 따는 모습들을 지켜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원쓰리의 장재호 선수라든가 또 AG의 강병건 선수, FIFA의 김정민 선수, 스카스 이스트로 선수, 이스트로 팀 전부 보여주고 나오고 또 DOA의 백영현, 기어서부의 레드펄스 오늘 전부 경기예요.
예, 지금 또 송병구 선수는 상대방이 이제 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데다가 만약에 대한민국의 저그 유저하고 신백두대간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면은 저렇게 two gateway를 글쎄 뭐 선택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그렇겠죠.
보통 멀티하죠, 멀티.
네. <laughs> 아무래도 이거 뭡니까, 이 선수.
네.
네, 괜히 멀티하다가 뭘 당할지 몰라요.
<laughs> 예, 멀티 지역의 hatchery를 펴려고 하는데 probe가 따라 내려오니까,
이거는 대놓고 3
네.
예, 일단 보이는 데다가 무조건 hatchery 짓고 봤어요.
hatchery 가겠다는 얘기죠.
예.
그냥 뭐 하여튼, 예.
<laughs> 송병구 선수도 좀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아, 네, 뭐, 예.
멀티에다가 hatchery를 분명히 만들 줄 알았는데 정말 저런 위치에 두 번째 hatchery 만드는 거 처음 봤습니다.
예.
네, 아무튼 그냥, 아, 되는데 지어지면 그냥 걷다 그냥 쾅 하고 지어버려요.
네.
근데 곧 깨질 거예요, 저거는요.
하긴 뭐, 예. 어쨌거나 우리나라 선수들도, 예, 이런 그 외국의 이제 스타크래프트 선수들과 경기를 하면서 제일 당황스러운 것이 너무도 이 한국인 선수들과는 다르게 플레이를 하니까, <laughs> 예, 예, 그런 거라고, 예, 그 말을 했습니다만, 조금 전 그 마재윤 선수의 경기에서도 이제 알 수 있었듯 정말 정말 그 상식과는 다른 플레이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자, 송병구 선수 다수의 병력을 일단, 자, zealot 두 개가 내려오고 있어요.
Probe 하나 주고 저글링 두 마리 잡았으니까요. 손해보지 않았죠.
네. 자, zealot 세 개째 내려옵니다. 자, 이러면 상대편의 저글링이 몇 개 안 돼요.
네, 3 hatchery는 예상할 수 있었던 거고, 지금 만약에 larva를 한 번이라도 드론을 눌렀다면은 이 하드코어 러쉬를 막기가
예, 정말,
네.
예,
힘들어질 가능성이
자,
예,
높아요.
다섯 개째 zealot까지 내려오고 있어요.
예, 한국의 프로토스를 테란들은 이기기 힘들기 때문에 내가 적으로 하겠다. 예, 그러나 정말 대한민국 프로토스 선수들이 하드코어 zealot 러시라면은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또 이 선수들은 몰라요.
네. 자, 정교한 컨트롤.
러쉬.
zealot은 결코 뒤를 잡히지 않습니다.
야,
zealot이 죽질 않습니다.
네, 앞마당.
죽질 않아요.
이건 뭐, 예, 아, 하나 죽었네요.
아, 오늘 뭐 오래 갈 것 같지 않네요. 네.
<laughs>
아, 이제 결국은 죽어요.
네, 거의 지금 이거, 그대로, 네, sunken 안 때려도 됩니다, 이제부터.
아, 거의 뭐, 네, 끝났죠? 네.
예, 그리스 선수 얼굴 표정에서, 예, 경이로움이 묻어나오죠.
그냥 깨버리네요. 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는 표정이었어요.
그냥 two gate를 일단 애초에 출발을 했는데, 아까 6 저글링 이후에 추가로 저글링을 안 들어오고 한 번이라도 드론을 눌렀더라면 3 hatchery를 가면서 못 지키는 거예요.
뭐 원래 하던 정도긴 했지 몰라도요. 네.
예, 아무리 그 더블 hatchery가 아니라 spawning pool을 먼저 짓고 시작을 했다고 할지라도 어찌 감히 그 송병구 선수가 two gateway를 했는데 드론을 뽑는다, three
아,
뭐 고마워.
hatchery를 한단 말입니까?
네, 뭐 소위 thank you죠. 네.
정말 이 외국 선수들에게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어떤 커다란 벽처럼 느껴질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스타크래프트는 어떤 프로의 리그가 있는 한국과 외국의 세계의 차이는 정말 월등히 좀
예, 그렇죠.
네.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일본 속담에 보면 어린애의 손목을 비틀듯, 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진짜 어린애 손목 비틀듯 하네요.
네.
예.
아, 다시 스타크래프트 처음 보신 분들의 팬들 중에 계실 텐데 관중 중에, 아, 스타는 빨리 끝나는 경기구나.
<laughs>
아, 오래 안 가는구나.
<laughs> 스타는 유닛이 참 단순하구나.
10분. 네. 아, 그러게요.
예.
네.
다양한 유닛이 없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금에
네, 그리고
계실 거예요.
와서 뒤늦게 저글링 뽑으면 뭐합니까?
zealot은, 네.
zealot이 저글링보다 더 많은데.
네.
그렇죠. 그리고 저 zealot은 도저히 그 저글링에게 질 수 없는,
GG.
GG,
예.
네.
GG, 예.
뭐, 이거 뭐 소리 지를 것도 없어요.
지금 유닛 로스가 probe 하나 zealot 하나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아, 뭐 보죠. 자, 뭐, 무난히 승리를 거뒀는데, 야, 아무튼 뭐, 송병구 선수 상대편에, 네.
유닛 로스 2. 예, 맞습니다.
예.
probe 하나, zealot 하나 주고 5분 32초 만에 경기 끝냈어요.
예, 킬은 43이에요.
네.
예, 아, 44네요, 44.
자, 아무튼 이렇게 송병구 선수가 상대편, 원래 테란 하나 하던 선수가 테란을 해도 안 되는데, 급격히 송병구가 어떤 적으로 바꿨으면 뻔해요.
예, 예. 니콜라스 선수, 목이 타죠?
네.
예.
뭘 이기냐 이겁니다, 진짜. 송병구를. 근데 원래 못 이기는 거니까 그냥 주어진 환경에 맞게.
아, 예.
이건 우리 한국식의, 네.
야, 붉은 송병구네요, 붉은 송병구.
네.
예.
야, 송병구 나중에 재방송이나 VOD 리모컨 한번 봐야겠습니다. 송병구 선수 팬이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태평양 남 미국 시애틀은 저는 골수 팬이 열성 팬이 있었어요.
예, 저 송병구 가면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네.
예.
자, 아무튼 기분 좋게 송병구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8강으로 힘차게 전진합니다. 예, 잠시 후에 오늘의 송병구 선수 두 번째 경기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여기는 계속해서 미국 시애틀 퀘스트필드 WCG 특설 경기장입니다.